전자사전 하면 으레 떠오르는 제조사인 샤프전자가 HD급 PMP 학습기라는 모토로 NP1을 선보였습니다. 학습기를 삼켰다라는 표현으로 NP1의 탁월한 멀티미디어 재생 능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한동안 전자사전만 꾸준히 출시해오다가 PMP 시장에 떡하니 도전장을 내민 샤프전자 NP1 한번 만나보실까요? 샤프전자 NP1은 4.3인치 액정을 탑재해 손안에 쏙 들어오는 크기입니다. 1670만 컬러 WQVGA LCD이며 전면 감압식 터치스크린을 적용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판매되는 색상은 화이트, 블랙, 블루로 나뉘지만 추후 AS 센터를 통해 핑크색 패널로 교체할 수 있다는군요. 심플한 컬러만큼이나 조작 버튼도 간촐하게 구성된 편입니다. 제품 상단에 전원과 홀드 기능을 겸하는 레버, 마이크, 볼륨 조절 버튼이 있으며 좌측면에 3.5파이 이어폰 단자, HDMI, 마이크로 SD, USB 연결 단자가 배치되었습니다. 윗면과 좌측면의 인터페이스와 후면의 스피커를 제외하면 매끄럽게 단순한 표면을 지녀 미니멀리즘을 확실히 표방한다고 느껴집니다. 전원을 켜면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GUI는 기본 샤프전자 제품군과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한층 커진 아이콘과 애니메이션이 더욱 정감 있게 느껴지는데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메뉴를 회전형, 나열형으로 선택할 수 있고 사용 빈도를 고려해 순서를 바꿀 수도 있으므로 초기 설정이 약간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제품 겉면의 버튼을 획기적으로 줄임으로써 감압식 터치스크린을 통해 거의 모든 조작이 가능해서 한층 직관적으로 변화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장되어 있는 전자사전용 콘텐츠는 상당히 많습니다. 영어, 국어는 기본이고 일본어, 중국어 사전이 다수 설치되어 있으며 고사성어, 역사, 여행 관련 콘텐츠를 포함해 모두 101권에 달합니다. 풀터치 방식이라 적응하는 데 살짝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여전히 방대한 양의 검색 결과를 보여주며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게다가 사전 외에 교육 콘텐츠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작에서 호평을 받았던 암기박사, 발음박사, 에듀플래너가 그대로 설치되었고 알파브레인 30일 체험판 학습 게임이 추가됐습니다. 암기박사와 발음박사는 아시다시피 단어와 숙어를 외우고 발음을 연습하는 콘텐츠이며 각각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돼 전작보다 더 심도 있는 학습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전자사전 기능은 샤프전자의 전작과 비교해 한층 업그레이드된 기분인데요. HD급 PMP라는 걸출한 수식어를 내놓은 만큼 멀티미디어 재생 성능도 괜찮을까요?
NP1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720p 해상도 동영상을 별도의 인코딩 없이 바로 재생한다는 것입니다. AVI를 비롯해 MP4, WMV, MKV 등 다양한 동영상 코덱을 지원하며 고화질 동영상도 충분히 구동시킬 수 있어 웬만한 MID가 부럽지 않을 정도입니다. 최근 각광받고 있는 AMOLED의 화사한 화질을 본 유저라면 NP1의 액정에 약간 실망을 할 수도 있지만 인터넷 강의 동영상이 대부분 저해상도로 유통되는 것을 감안하면 학습용 기기의 책임감을 다한다고 생각되는군요.
경우에 목적어 보어간의 수동관계면 이때만 be동사 꼭 들어줘야 돼요.
시야각은 일반 TN 패널의 수준과 비슷하기 때문에 여럿이 함께 동영상 콘텐츠를 감상하기보다는 혼자서 이어폰을 끼고 감상하는 것이 효용면에서 가치가 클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알겠니? 참고적으로 알아두도록 하세요. 이걸 갖고 수능 문제를 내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하고 it가 가리키는 건.
동영상 재생 외에도 MP3 음악, 이미지, 플래시 파일을 재생할 수 있으며 zip 파일 그대로 저장해 열어보는 카툰 계열 기능도 눈에 띕니다. 그리고 터치 패널을 이용한 퀵 메모, 디데이 계산, 계산기, 단위 변환 등 다양한 별도 기능을 제공해 PMP 하나로 많은 상황을 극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군요. 최근 스마트폰 열풍으로 넷북, 내비게이션 등 그동안 각 분야에서 버티고 있던 전자기기들이 하나둘 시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만큼 스마트폰의 convergence 경향이 굉장히 뚜렷해서 사용자들의 만족을 이끌어내고 있는 건데요. 전자사전 시장도 예외는 아니라 샤프전자의 명성이 그대로 이어나갈지 두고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혼란기 속에서 출시된 NP1은 HD급 학습용 PMP라는 이름을 표방하고 학습용 콘텐츠, 멀티미디어 재생 기능을 제공하는 일종의 전자사전의 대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높아진 사용자들의 수준을 NP1이 만족시켜줄지는 소비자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올댓리뷰 여기서 마칩니다.